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법무법인 희상의 김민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주요 법률 개정안, 그 중에서도 주주가치 제고와 관련된 한국 밸류업과 관련된 법안들을 소개하면서 이 법안이 통과하게 되면 우리의 투자라든지 자산관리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최근에 더불어민주당의 이소영 의원이 관련 법안을 주도해서 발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소영 의원이 대표 발의했던 상법 개정안이라든지 소득세법 개정안, 그리고 상증세법 개정안을 한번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법 개정안입니다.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는 저희 채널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국회 본회의까지 통과했다가 한덕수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거부권을 행사해서 시행되지 못했던 그런 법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사가 기존에는 회사에 대해서 충실 의무를 부담했는데 개정안은 회사 및 주주에 대해서 충실 의무를 부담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일부 주주만을 위한다거나 회사를 위한다는 명목하에 특정한 주주에게 손해가 되는 결정을 이사가 내리기가 껄끄러워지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기존에 이사들이 어떤 대주주를 위한 의사결정만을 해오던 탓에 회사가 마음대로 뭐 물적 분할된다거나 회사의 이익이 주주로 환원되지 않는 그런 의사결정들이 어느 정도 줄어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주주보호 강화라든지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투자 환경 개선, 뭐 이런 효과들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다들 잘 아시는 내용일 거고 다음부터 한번 중요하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두 번째는 이 소득세법 개정안인데요. 소득세법 개정안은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이 이제 배당 성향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인 상장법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이익 기준으로 삼십오 퍼센트 이상을 배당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배당소득에 대해서 분리과세를 하는 혜택을 주겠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이천억을 배당한다고 해봅시다. 근데 여기서 오십 퍼센트 대주주가 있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들 수밖에 없냐면 이천억 배당금 중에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겠죠. 근데 이 배당소득이 종합소득하고 합쳐져서 세율이 매겨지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세율이 매겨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원래 회사에 가만히 있었으면은 회사에 이천억 원이 그냥 있는 상태인데 이걸 내가 배당으로 가져가게 되면 내 지분인 천억, 그리고 거기서 오십 퍼센트의 세금이 매겨지니까 오백억만 내 주머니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대주주들이 이렇게 세금을 내고 돈을 가져올 바에는 회사의 현금을 유보해놨다가 나중에 다른 회사를 인수해서 내 자녀들한테 나눠줘야겠다, 이런 식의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배당에 대한 과세가 높게 될 경우에는 이 피해가 대주주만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는 일반 주주들에게 피해가 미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소영 의원의 대표 발의한 개정안에 따르면 연 배당소득 이천만 원 이하는 현재와 같지만 이천만 원 초과 삼억 원 이하는 이십이 퍼센트, 지방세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삼억 원이 초과됐을 경우에는 세율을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낮춘 겁니다. 그러면 현재가 사십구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낮아지니까 대주주 입장에서도 그래, 회사에 돈 놔둬서 뭐 하냐, 배당 가져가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충분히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급여로 받아가게 되면은 여전히 종합소득세가 매겨지기 때문에 만약에 오억, 십억 이렇게 가져가려고 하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제 배당으로 가져가면 이십칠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내니까 충분히 메리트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한국 상장기업의 지금 배당 성향이 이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게 주요 국가 대비 최하위 수준이거든요. 우리나라 기업은 투자를 받는다는 건 좋다는 거예요. 돈이 필요할 때 투자를 받는 건 좋은데 나중에 돈을 벌고 더 이상 투자가 불필요해진 상황이 되더라도 주주들이 환원하지 않고 회사의 유보에 있다가 나중에 대주주의 이익을 위한 분할이나 인수에 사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배당소득세를 낮춰주고 분리과세를 해줘야지 더 많은 배당이 이루어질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취지를 갖고 있는 법안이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국민의힘의 김문수 후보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 찬성하는 입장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지금 단서 조건이 그냥 모든 기업에 대해서 배당소득세 분리과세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배당 성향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인 기업에 대해서 혜택을 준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결국은 지금 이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 배당 성향이 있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주주가 만약에 적극적으로 배당을 하고 싶다 이랬을 때 억지로라도 배당 성향을 삼십오 퍼센트로 높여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억지로 배당을 늘리는 것보다는 회사가 더 이상 투자할 데가 없을 때 어차피 성장 산업에 접어들어가지고 벌어들인 돈을 나눠야 될 때 배당을 주는 것이 주주한테 좋은 것이지, 계속해서 돈을 투자할 데가 있는 상황에서도 억지로 무리해서 배당을 주는 건 결코 좋은 일이라고만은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당 성향을 삼십오 퍼센트 이상인 기업에 대해서만 특혜를 줄 필요가 있느냐, 모든 기업을 대상으로 이렇게 했을 경우에 사정에 맞게 알아서 배당이 늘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제 이런 관점을 저는 갖고 있기 때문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은 이제 상증세법 개정안입니다. 최대주주의 이제 어떤 주식 가치평가와 관련해서 정상화하겠다, 이런 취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 내용을 보시면 상장 주식이 상속될 때 가액 평가를 어떻게 하냐면은 상속증여 평가 기준일 전후 이 개월의 평균 시세가액으로 평가를 합니다. 주식시장에 상장이 돼 있다 보니까 시가총액이라는 개념이 있죠. 시가총액이 천억이라고 하면 천억이 그 가액이 된다는 거예요. 그 천억을 기준으로 상속이 됐을 때 천억에 대해서 상속세를 매기겠죠. 우리나라 상속세율이 너무 높다고 얘기를 하면서 상장기업에 대한 특례법 같은 걸 언급하면서 상장되어 있는 기업에 상속됐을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까지도 상속세를 매기기 때문에 너무 과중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숫자만 놓고 들었을 때는 타당해 보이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 부동산을 만약에 삼천억어치 갖고 있다고 칩시다. 이 사람이 죽어서 상속이 개시되게 되면은 삼천억 원에 대해서 세금이 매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삼천억 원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 그게 상장이 됐어. 그러면은 삼천억으로 매겨지는 것이 아니라 피비알이 영 점 삼, 영 점 사 이렇게 된다고 치면은 삼천억 원에다가 영 점 삼, 영 점 사 곱하면 얼마입니까? 구백억, 천이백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천억의 부동산을 갖고 있는 기업을 물려주는데 상속세는 천억에 대해서만 내게 되는 거죠. 육십 퍼센트를 매긴다 하더라도 실제로 천억에 육십 퍼센트면 육백억인데 삼천억 기준으로 봤을 때는 육백억이면 얼마입니까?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해서든 상장 기업을 만들려고 하고 상장된 기업인 상태에서 상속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할증 이십 퍼센트 붙는 것보다 훨씬 큰 상속세 감면 효과를 그동안 누려왔습니다. 그런데 웃긴 게 비상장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삼천억 부동산 재산이 있으면 삼천억을 그대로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상장됐다는 이유만으로 시세에 맞게 평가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배당도 잘 안 주고 주주환원도 잘 안 하기 때문에 피비알이 낮게 유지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결국은 대주주들의 상속에만 유리하게 활용이 된다, 이런 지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피비알, 그러니까 한 주당 순자산 가치의 팔십 퍼센트보다 낮게끔 평균 시세가 형성됐을 경우에는 시가총액에 따른 시세대로 상속가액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순자산 가치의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아까 삼천억을 기준으로 하면은 이천사백억을 기준으로 매기겠다, 이제 이런 내용의 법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떤 효과가 기대할 수 있냐면, 사실 현재 법에 따르면 상장 주식의 오너, 그러니까 대주주들은 주가가 낮을수록 상속세 부담이 적어지기 때문에 주가를 낮게 유지하고자 하는 동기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이 회사가 좋아서 투자를 했는데 대주주는 어떻게든지 주가를 낮추고 싶어하고 개인 투자자들은 주가를 높이고 싶단 말이에요. 주주들 간의 이해관계가 일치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제대로 된 투자 수익을 누리지 못했다, 이제 이런 문제의식에서 이런 개정안이 발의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법안이 통과되게 되면은 코스피, 코스닥의 어떤 구조적인 저피비알 구조가 해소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상장법인에 대해서만 상속세 부담이 완화되어 있었던 과세 형평성의 측면에서도 바람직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공정한 주식시장 조성의 측면에서 봤을 때도 소수의 대주주와 다수의 소액주주 간의 이해관계가 맞지 않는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조정함으로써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여서 자본시장이 발달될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뿐만 아니라 상증세법에 대해서 여러 측면에서 현실화시키자는 그런 방안들이 논의되고 있죠. 공정하게만 세수가 걷힌다면 상속세율 자체가 중요한 거는 아닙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천억 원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를 매기는 것보다 삼천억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를 걷는 것이 훨씬 더 세수가 많이 걷어들여지겠죠. 그러니까 시청자분들께서도 부자를 타겟팅해서 세율을 높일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더 많이 걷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과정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느냐, 이런 부분들까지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드린 이런 법안이 통과되게 될 경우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배당소득 분리과세로 배당 성향이 앞으로 늘어날 그런 것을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배당주들의 가격이 re-rating 되는 그런 효과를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상증세법까지도 통과하게 된다면 이제 저피비알 같은 경우에는 피비알 영 점 팔로 맞추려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피비알 영 점 팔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이제 이런 기대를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반대로 이제 기업이나 이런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증여 계획이나 이런 상속 플랜에 대해서 전면적인 수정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법이 개정되기 전에 무언가를 실천에 옮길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도 사실 세무 컨설팅 같은 걸 많이 해드리는데 그런 부분들이 논의가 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소영 의원이 대표 발의했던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법안 삼 종 세트를 한번 제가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이런 배당소득 분리과세와 같은 부분은 기존의 민주당일 경우에는 부자감세 프레임으로 공격을 했을 만한 법안일 수도 있는데 전체를 보고 저평가 국면을 해소해야지 개인 투자자한테도 좋고 결국은 세수도 더 많이 거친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박수를 쳐주고 싶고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당소득 분리과세 기업 요건을 배당 성향 삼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한정했다거나, 그리고 이제 상증세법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발의한 내용 너무 좋은데 이 부분뿐만이 아니라 최고세율이 과도한 부분에 대해서 공제 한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실화될 부분까지도 사실 함께 법안이 통과되는 것이 훨씬 바람직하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상장기업 같은 경우에 그동안의 정치인들이 세율을 높이는 데만 초점을 맞춰왔다면 상장기업 같은 경우에 일부러 저피비알을 유도해서 그동안 많은 상속세 혜택을 받아왔다는 점을 이렇게 짚어가지고 디테일하게 파고들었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도 별로 반론할 여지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일부 오너들이 의도적으로 저피비알을 유도하는 그런 행위를 근절시키는 것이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법안이 꼭 통과될 수 있기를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